수수료 아끼려 직접 PC방 가지 마라. 단돈 900원이면 피파깡에서 신속정화 쿠폰 추가 비용 없이 대낙 쌉 가능. 당신은 깡이 있는 남자인가? 상남자라면 대낙은 피파깡. 피파 온라인의 출시일은 2018년이다. 올해로 5주년이고 곧 6주년을 바라보고 있다. 메타는 돌고 돌아 아주 돌아버리겠지만 불변의 법칙이 있는데 이 형님은 계속해서 왕좌를 지키고 있고 굴리트 온라인 굴맨이라는 단어를 맹길었다. 굴리트의 사기적인 스탯 밸런스와 피지컬, 양발 등 좋은 거 모르는 사람 없을 거다. 그런데 뉴택틱 이후 굴리트의 위상은 더 올라갔다고 김유배는 감히 말하고 싶다. 왜 그럴까? 뉴택틱 이후 게임 좀 해봤으면 알 거다. 팀 전술에서 수비 부분에 후퇴 전술을 걸고 어떤 포지션이던 개인 전술에 항상 수비 지연을 걸어주면 얘가 공격수인지 윙어인지 볼란치인지 모를 정도로 내려와서 수비 가담을 해준다. 꼭 후퇴 전술을 쓰지 않더라도 7초 압박이라고 불리는 공 뺏긴 직후 압박을 설정해 압박 수비를 즐겨하는 유저들도 공격수가 바로 상대 수비에게 달라붙는 상황을 연출할 수 있다. 우리가 1대장이라 불리는 피지컬형의 공격수들의 수비 스탯을 보자. 각 선수의 시즌은 최고 시즌을 기준으로 보겠다. 좌측부터 레반도프스키, 케인, 호날두, 벤제마 순으로 확인하면 되겠다. 굴리트 아이콘은 제쳐두고 RTN 시즌의 수비 스탯을 보자. 밑에 4명의 선수들의 포지션은 스트라이커와 CF로 출시되었기에 수비 스탯이 낮은 게 당연한 얘기다. 역시 CF로 출시된 굴리트의 수비력은 위에 4명과 말같지도 않은 차이를 보여준다. 앞서 말한 전술로 인해 요즘 공격수가 바로 상대 수비를 압박하거나 지공 수비 시 내려와서 수비를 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생각했을 때 굴리트는 저 4명과 비교했을 때 거의 중미, 수미급의 수비력을 보여줘 상대가 받는 압박 자체가 달라진다. 이런 의견도 있을 수 있다. 굴리트는 골결도 좀 낮은 편이고 침투력도 딸리지 않나. 타겟터형 공격수들과 비교했을 때 굴리트의 침투력은 나쁘지 않은 편이고 요즘 투톱, 쓰리톱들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 짝으로 침투형의 격수를 세워준다면 굴리트의 연계와 피지컬은 오히려 플러스가 될 수 있다. Invisible something으로 굴리트의 아다리가 잘 터진다는 미신은 제쳐두더라도 스탯을 기준으로 봤을 때 굴리트의 말도 안 되는 수비력은 후퇴를 기반으로 한 유저들의 전원 수비 메타에서 큰 이점을 당신에게 확실히 안겨줄 것이다. 이제 굴리트를 써야 하는 이유가 확실해진 것 같다. 영상 여기까지. 구독하면 호구백컴 금카 뜬다. 안녕히 가세요.